그런데 아무 공통질문, 아무 시사를 준비할 게 아니라 내 전공과 관련된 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자, 오늘은 앞서서 이제 이화여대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은 이화여대랑 숙대 비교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죠. 여자 대학교에서 지금 부동의 1위가 이대, 부동의 2위가 숙대죠. 나머지는 이제 굉장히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데 나머지 여대에 대해서는 오늘은 얘기 안 할 겁니다. 싸우지 마시고요. 어디가 더 좋다 싸우지 마시고요. 1위가 이대, 2위가 숙대, 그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두 개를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궁금한 부분들을 쉽게 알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대랑 숙대 입결과 미래인재 전형이 각각 어떻게 운영되는지, 숙명인재 전형 어떻게 운영되는지, 또 수시 등급과 면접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가 이제 비교 포스팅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이제 요 각각의 것들을 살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 미래인재 전형만 자소서를 요구하고 반드시 자소서 제출 여부를 확인하셔라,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독특했던 게 이대가 이번에 특기자 전형에서 아예 자소서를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학생부랑 활동보고서라는 걸 받고 자소서를 안 받았던 그런 전형이었고요. 고교 추천 전형의 경우에도 작년까지는 자소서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올해부터는 자소서를 제출하지 않게 됐었죠. 그래서 도대체 올해 어떤 부분이 질문이 될 거냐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공통 질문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너무 어려운 거 아니다. 그 다음에 대신에 전공에 대한 얘기는 좀 많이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숙명여대의 경우 학생부종합전형은 숙명여대 1 전형과 숙명여대 2 전형으로 분류되는데 숙명여대 2 전형만 자소서를 요구합니다. 해서 숙대를 너무 가고 싶어하는 학생이 있어가지고 제가 1, 2 전형 다 쓰도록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 다음에 숙명여대 1은 이번에 이제 새로 생긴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숙명여대 2가 기존에 이제 숙명인재 전형 4배수 면접이었던 그 전형을 그대로 가져간 건데 비중은 2대 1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3분의 1로 줄어들어 버린 그런 케이스다, 인원수가. 그리고 숙명여대 1은 아예 한양대 학종처럼 생활기록부만 제출하도록 했었죠. 이 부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 학교의 교과 레벨을 살펴보면 어느 정도의 내신이 여기를 갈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대 고교 추천 전형의 경우에는 입결이 굉장히 높아요. 인문계열의 경우 합격자 내신 평균이 1.39, 이과인 자연계열의 경우 합격자 내신 평균 1.43이었는데 표준 편차 또한 굉장히 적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1.6인데 내가 면접을 잘 볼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이대 고교 추천 전형을 쓰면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숙대는 어떨까요? 제가 지금 자료집을 좀 찾아서 보고 있는데요.
숙대는 숙명인재 1이 신설된 전형이므로 당연히 입결이 없습니다. 또한 이 전형은 한양대 요새 애들 많이 욕하잖아요. 예전 자소설 자소설하고 욕했는데 지금 학교생활기록부도 이제 완전 소설이라고 얘기를 하죠. 문제입니다. 문제. 자, 그래서 이 교과 전형의 입결 비교를 해볼 텐데 숙명여자대학교의 경우에는 면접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고교 추천 전형과 비교했을 때 여긴 면접이 있고 이 전형에 대한 면접 컨설팅도 저희가 개설돼 있다고 안내드렸고, 그 다음에 숙명인재 2 전형을 준비하는 면접 컨설팅도 또한 개설이 돼 있습니다. 이거는 전원 면접, 이건 4배수 면접이라고 안내를 드렸고요. 그리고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지금 교과 전형 260명 선발하는데 이 260명의 합격자 내신 평균은 문과의 경우, 그러니까 인문계열의 경우 1.97, 이과, 그러니까 자연계열의 경우 2.02로 1.97과 2.02는 0.05밖에 차이 안 나죠. 그러니까 문과랑 이과의 차이는 거의 없었다. 그런데 실제로 이쪽이랑 비교를 해보면 약 0.5에서 0.6까지도 차이가 나는 굉장히 많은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신 전형에서 0.5, 0.6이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아직은 숙대가 이대를 이제 넘어서거나 혹은 동등하게 평가되기에는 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일단 할 수 있고요. 또한 반박하는 근거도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 세 번째 최저의 부분이죠. 자, 이대 미래인재 전형은 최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내신 요 정도 선, 그 선에서 거의 이제 합격자가 거의 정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숙명여대의 경우는 최저가 있기 때문에 최저를 못 맞추면 떨어지는데 그 최저는 논술 우수자와 동일하게 2합 4를 요구합니다. 2합 4인데 탐구를 반영한 경우엔 이제 상위 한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2합 4를 못 맞추면 떨어지게 되므로 1등급 초반대의 내신이나 1등급 중반대의 내신이라 하더라도 이제 2합 4를 못 맞추는 경우들이 가끔 있고, 이제 그런 경우의 경우에는 이제 그 친구들 합격이 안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내신 입결이 떨어지게 되겠죠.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19명을 선발하는 소프트웨어 인재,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융합 인재라고 하는데요. 소프트웨어 융합 인재도 19명이긴 하지만 어쨌든 최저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소프트웨어 융합 인재랑 그 다음에 그 전형 외의 나머지 다른 이과랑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요. 소프트웨어 융합 인재가 거의 특기자에 좀 해당하는 그런 스타일임에도 불구하고 입결이 특별히 내신이 낮거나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내신이 너무 낮아서 이 전형으로 특기자처럼 쓰면 붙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애초에 다른 학교의 다른 전형을 찾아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이제 지원을 하신 상태고 지금 이제 면접 컨설팅 문의가 가장 많은 상태니까요. 지금 현재 개설된 면접 컨설팅은 이대의 경우 특기자와 고교 추천 전형이 개설돼 있다. 그 다음에 숙명여대의 경우 숙명인재 1은 신설 전형이고 면접이 없으니까 이건 당연히 개설이 안 될 거고, 숙명인재 2는 개설이 돼 있다. 이렇게 안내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입결, 제가 일부러 지금 오래 보시라고 계속 띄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 글씨가 안 보인다. 그럼 해상도 조절을 지금 하시면 돼요. 해상도 조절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해상도 조절을 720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여기 있는 글자들이 다 보일 겁니다.
지금 보시면 숙명인재 2 전형의 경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숙명여대 교과 전형의 경우 이렇게 그 내신의 입결 딱 이게 중앙인데 이 정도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평균치거든요. 그런데 이제 숙명인재 2의 경우에는 오히려 자연계열은 2.8 정도, 이제 인문계열은 3.0 정도를 보였습니다. 왜 이렇게 낮았냐? 사실은 이제 외고생 애들 중에서 여학생들 중에서 숙명여대를 좀 마지노선으로 쓴 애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문계열의 이제 내신 입결이 낮게 나오는 건데 실제로 일반고 학생들의 경우는 2등급 초반대도 떨어진 경우도 많이 있었고요. 그럼 이대 면접이랑 숙대 면접은 어떻게 다르냐고 물어보실 텐데요. 숙대 면접은 학종 면접이고 이제 고교 추천 전형과 여기 있는 특기자 과학과학 전부 다 여긴 자소서가 제출되지 않는 전형이에요. 자소서 제출되지 않는 전형의 면접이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공통질문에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그런데 아무 공통질문, 아무 시사를 준비할 게 아니라 내 전공과 관련된 시사에 대한 좀 폭넓은 이해를 가지고 가면 훨씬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다. 그다음 숙명인재 2의 경우에는 자소서와 생기부 위주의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자소서와 생기부 위주로 굉장히 까다롭고 꼼꼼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일단 이제 그 면접을 다녀온 학생들의 얘기로는 굉장히 교수님들이 친절하고 입학사정관분들이 친절하지만 뭔가 굉장히 위협감을 느꼈다. 이런 쪽의 평을 한 학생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꼼꼼하게 검토를 하고 선발을 하기 때문에 숙대 면접으로 좋은 학생들은 다 알아서 걸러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의 전화는 여기 있는 번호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그 직원들이 운영하고 있는 채널들을 이렇게 또 잘 기재를 해놨어요. 인스타는 여러분들이 이제 먹방용으로 많이 쓰잖아요. 먹는 거, 맛있는 거 이제 그런 화려한 것들 많이 찍다 보니까 여기 있는 이런 카드 뉴스들이 전부 다 인스타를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사실 인스타에서의 확산력은 좀 낮은 걸로 보여요. 그래서 올해는 인스타를 운영하시는 이제 작업자분들은 아마 다 유튜브 쪽으로 붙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해서 지금 굉장히 그 창의조력 컨설팅 블로그는 많이 떴어요. 많이 떴고 네, 여러분들이 재밌게 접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